이렇게 누르면 아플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지금, 지금 이쪽 이러, 이거 이 방향으로 이렇게 누르면 함몰형을 한번 그 안에 부분 좀 찾아볼게요.
네, 앞쪽이 아프더라고요.
이건 괜찮으세요?
네.
이건가? 진짜, 진짜 바늘같이 조그맣게 남아있네요.
음, 정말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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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게 발톱 자체가 함몰형이어서, 그러니까 파, 파묻힌, 완전 파묻힌.
네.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다 뽑아내는데, 이거는 정말 못 뽑겠어서 이걸로 했어요.
음, 지금 괜찮으세요?
네. 아, 이게 박혀 있었던 거구나.
보이시나? 그러니까 지금, 그쵸, 지금 이게 요렇게, 그러니까 잘 잘라내셨는데 요 정도까지는 잘라냈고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렇게 박혀 있던 거예요.
아, 이게, 이게 들어가 있었던 거죠? 네. 앞쪽이 엄청 붙더라고요, 그래서. 네, 아,
라인상 이런 저 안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그냥 이게 쿡 찌르고 있으니까 병원 치, 다른 거 치료 받으면서 뭐 이렇게 약을 드시니까 염증 가라앉은 건데, 지금 이게 이제 뺐으니까 잘라내고 뺐거든요. 어.
이게 막 고름이 차 있거나 그러진 않았나요?
어, 지금 현재 뭔가 차 있거나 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.
네,
여기, 여기 구멍 보이죠? 요 안에 이제 잘라놨어요. 아까 이제 좀 못 잘라낸 부분이 있어갖고 여기 잘라놨는데, 아, 분명히 또 얘 길어나다가 또 아플 거거든요. 뭐 이게 이제 나중에는, 지금은 요만큼 휘었지만 생활, 그러니까 이렇게 파고드는 발톱 있으신 분들은 생활하다 보면 여기 압력을 많이 받아요.
네,
이거 막 굳은 살 있잖아요, 이런데.
그죠.
계속 계속 하면 이제 점점 더 휠 거예요. 휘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내 스, 지금 이것도 내가 잘 하다가 이번은 잘 안 된 거잖아요.
네.
이게 점점 그런 게 많아질 거예요. 예.
아,
그래서 나중에 이게 피는 관리를 하면은 좋을 거고요. 한번 여기 그냥 직접 여기 만져보시겠어요? 이제 다 뭐 닿는 것 자체가 이제 없죠.
오, 네.
예. 뭐 물론 지-, 며칠 전에,
와, 이거, 이거 정말 톡 건드리기만 해도 아팠는데.
어, 예. 지금 이제 괜찮을 거고요. 다 화-, 생활하시다가 나중에 다시 불편하시면 뭐 이렇게, 이렇게 오신다거나 한번 해보시고, 나중에는 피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.
네,
이런 거는 다 되셨고요.
맞아요.
네.